안녕, 친구들. <laughs> 슝, 슝, 슝. 자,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Tudo bem? 잘 지냈어요? 네, 선생님도 잘 지냈어요. 자, 준비물, materiais. 자, 공책, 그리고 연필, 지우개. 네. 자, 우리 친구들 다 준비됐나요? 네, 그럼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공부를 시작해봐요. 자, 오늘은 날짜가 어떻게 될까요? 몇 월, 며칠, 무슨 요일? 자, calendário 달력을 보고 써보세요. 짠, 써보세요. 랄라랄라라. <laughs> 자, 다 썼나요? 네. 자, 그럼 다음. 자, 오늘은 어려운 모음을 배워요. 5과 모음, 왜, 그리고 왜. <laughs> 와, 발음이 quase igual. 거의 비슷해요. 그쵸? 자, 다음. 선생님의 설명을 잘 듣고 따라서 읽어보세요. 자, 이거는 왜. 네, 이것도 왜. 맞아요. <laughs> 잘 따라했어요. 자, 왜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오, 그리고 이. 그래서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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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안 나와요, 이거는. 네, 그냥 글자 왜 라고 해요. 왜, 왜. 네, 다음 글자 한번 알아볼까요? 자, 오 하고 아 하고 이, Y, <laughs> Y <laughs> 세 개가 합쳐져서 이번에는 왜가 되었어요. 왜, 왜, 왜. 네, 우리 친구들 이런 글자가 있다는 걸 알아두어야 해요. 알았죠? 선생님이 읽어주는 소리를 듣고 음절표를 읽어보세요. 선생님 따라서 읽어봐요. 괴, 괴, 쇠, 쇠, 외, 외, 죄, 죄, 최, 최, 회, 회. 잘 따라했어요. 자, 다음 글자들도 따라해보세요. 돼, 돼, 외, 외, 쾌, 쾌, 회, 회. 모음, 외, 그리고 외 쓰는 순서를 배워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연필과 공책 준비하세요. 쓰는 순서 배워볼 거예요. 자, 먼저 외 써볼게요. 자, 위에서 내리고, 그 다음에 옆으로, 그리고 또 위에서 내리고, 외. 자, 한 번 더 써볼게요. 짠. 위에서 내리고, 옆으로 가고, 다시 또 위에서 내리고, 외.
공책에 써야 돼요. 공책에. 자, 그 다음 위에서 내리고 옆으로 가고 위에서 내리고 왜. 잘했어요. 자, 다음은 왜 써볼게요. 자, 위에서 내리고 그 다음에 옆으로 가고 또 위에서 내리고 그 다음에 옆으로 그 다음에 내리고 왜. 자, 우리 한 번 더 써볼게요. 한 번 더. Mais uma vez. 내리고 옆으로 내리고 옆으로 내리고. 잘했어요. 자, 한 번 더. 자, 한 번 더. 내리고 옆으로 내리고 옆으로 그 다음에 내리고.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낱말을 따라 읽고 공책에 써보세요. 자, 왜 발음이 들어있는 낱말은 어떤 것일까요? 외국, 외국. 자, 써보세요. 외, 국. 자, 다음. 교회, 교회. 자, 공책에 써볼게요. 교, 회. 교회. 자, 다음. 최고, 최고. 자, 써볼까요? 또? 최, 고.
자, 다음. 열쇠, 열쇠. 자, 열쇠 써볼게요. 열, 쇠. 잘 썼나요? 네, 그러면 다음. 꿀꿀. 돼지, 돼지. 꿀꿀꿀꿀 돼지네. 자, 공책에 써보세요. 돼, 지. 자, 다음. 와, 이거는 횃불, 횃불. 네, 공책에 써볼게요. 횃, 불, 횃불. 네, 우리 친구들 다 썼어요. 자, 이번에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야, 상쾌, 상쾌. 공책에 써보세요. 상쾌. 와, 상쾌하다. 상쾌하다. 상쾌. 자, 다음 문장을 소리내어 읽어보고 공책에 써보세요. 자, 이번에 우리 친구들이 읽어보세요. 시작! 잘 읽었어요? 네, 이번에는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잘 읽었나 확인해 보세요. 돼지 저금통의 열쇠. 맞았나요?
네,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자, 오늘의 숙제 lição 빠밤. 공책에 적은 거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네, 그리고 단어 읽기 녹음해서 보내주세요. 선생님 안녕 하고 나면 단어 나올 거예요. 꼭 읽어야 돼요. 선생님을 따라서 읽으세요. 혼자 읽지 않아요. 선생님 따라 읽어요. 그럼 우린 내일, amanhã, 내일 다시 만나요. 자, 안녕. 스톱!
외 발음 단어 읽기. 외국인, 외출, 회색, 최대, 외할머니, 외톨이, 회오리, 된장, 대회, 참외. 외 발음 단어 읽기. 돼지, 횃불, 상쾌, 괜히, 왠지, 웽웽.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